황대훈 기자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은 일단 2021학년도 수능이 기존의 형태, 지금의 형태와는 같은 형태로 치러질 텐데, 하지만 지금 교육 과정과는 또 차이가 생길 거 아닙니까? 이 수능 어떻게 치러집니까?
이제 개정 교육과정과 수능이 달라지는 게 문제인데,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은 일단 지금 대학 입시하고 똑같이 간다고 보면 됩니다.
예. 예.
다만 수능시험 과목이 이제 문제인 건데요. 지금 중학교 3학년 학생들부터 내년에 배우게 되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이라는 게 문이과 통합을 목표로 하다 보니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목을 1학년 때 배우게 돼 있습니다.
네.
지금 이른바 이제 과학2 과목이라고 불리는 물리2, 생물2, 화학2, 지구과학2 이런 과목들은 선택 과목으로 빠져 있는 상태인데요.
예.
문제는 배울 때는 이렇게 따로 배우는데 수능은 지금의 체제로 친다고 하니까 지금 수능 범위에서는 일단 통합사회, 통합과학 이게 빠져 있고요.
예. 예.
오히려 따로 듣는 과학2 과목들이 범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배운 과목은 시험에서 빠지고 선택해서 따로 듣는 과목은 시험 범위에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우려가 생기게 되는 거죠.
예, 좀 난감하긴 하네요. 그러면 바꿔 얘기하면 배우지 않는 과목들도 수능 문제 나올 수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게 제일 걱정인 상황인데요.
예.
우선 오늘 교육부 답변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현 수능과 2015 개정교육과정의 수능의 과목을 보면 거의 유사성이 굉장히 많이 있고 거의 그 과목들이 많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과의 같은 범위를 교육과정 내에서 같은 주제어 중심으로 아마 과목은 설정할 것 같고요.
네, 이제 들으신 걸 이제 풀어서 설명하자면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이제 과목 이름은 좀 바뀌었지만 수업 내용에 들어있는 핵심 내용은 같은 경우가 있으니 그 내용들을 살려서 좀 출제를 하겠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건데요.
예. 네.
배운 데서 내는 것이 원칙이라고 교육부가 말했던 만큼 현실적인 시험 범위 조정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내년 2월에 발표되는 수능 세부 시행 계획에서 시험 범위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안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뭐 그런 조율이나 대안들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 자, 그런데 이제 통합사회, 또 통합과학 이런 것들은 이제 수능에 출제가 안 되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공부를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좀 애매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수업 진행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교실에서 좀 문제가 생기지 않겠냐 이런 우려가 실제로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예.
다만 올해 입시에서도 학생부 전형으로 뽑는 인원이 전체 4년제 대학생들의 74%에 달할 정도로 학생부 비중이 점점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수능 대박을 노리는 학생이 아니라면 학교 생활과 수업에 어차피 충실해야만 안정적인 대학 진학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 수능이 나오지 않을 거라는 예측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수업을 게을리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게 교육계의 분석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좀 더 이제 본격적인 그 대상들을 좀 살펴보죠. 주제를 좀 바꿔서.
변화의 바른말 이제 직격탄을 맞게 되는 게 사실은 중3에서 중2로 넘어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1년간 좀 선배들이 하는 모습을 좀 보려다가 결국은 졸지에 이제 시범 케이스가 돼버린 격인데요.
좀 그렇게 돼버린 측면이 없잖아 있는데, 올해 중3들이 고민했던 문제를 이제 중2 학생들이 고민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남은 1년 동안은 사실 정보가 없기 때문에 대학 입시 혹은 고등학교 선택 같은 것이 사실상 좀 대비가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실 사교육업계에 또 불안 마케팅이 생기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예.
다만 이제 또 외고와 자사고 학생들에 대한 선발 제도, 이것도 연말까지 개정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것도 사실 지금 중2 학생들이 제일 먼저 적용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거든요.
예.
여기에다 원래 사실 교육부가 오늘 학생부 종합전형 개선안도 내놓을 예정이었었습니다.
예.
예정대로라면. 그걸 감안하면 대입제도도 수정될 거란 말이죠.
네.
앞으로 어느 정도. 그럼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 여러 가지로 교육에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학년이 돼버렸습니다.
아, 참 분명히 혼란스럽긴 합니다. 분명히 하지만 대안이 나오겠죠. 뭐 이런 환경들 때문에 결국은 입시제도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이 학교 수업 현장을 좀 바꿔보자는 이런 개정 교육과정 기본 취지만큼은 좀 묻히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